미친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예수에 미친 여러분들과 함께 세상을 뒤집는 시간, 성령 대폭발이 일어나는 시간, 성령 폭발 시간, 굿모닝 예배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2장의 18절에서 22절에 돕는 배필에 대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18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야, 혼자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야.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됩니다. 결혼이 힘들 것 같아가지고 혼자 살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요. 여러분, 결혼 안에 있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여러분이 몰라서 하는 얘기인 것입니다. 예, 혼자 사는 것이 주님께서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좋지 않다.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 예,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함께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것을 말하고 있죠. 결혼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그를 위하여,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라 그랬던 것이에요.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요, 첫째로 이것은 혼자 있는 것은요, 부족함이라는 거야. 옆에 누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이 사람은 혼자서 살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거야. 옆에 돕는 사람이 하나 있을 때만이 둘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생활, 온전한 인생을 산다는 거예요. 혼자 살게 되면요, 온전한 인생, 행복한 인생 불가능하다 이것이죠. 신앙생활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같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돕는 배필이라 그러니까는 뭐예요? 도와주는 사람, 그리고 뭐, 잘 돕는 비서가 있으면 됩니까? 비서 갖고 되는 게 아니야. 아니면 뭐 돕는, 그래가지고 전문가, 의사나 무슨 뭐 변호사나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상담하는 사람, 그런 전문가가 있으면 돕는 거니까 되는 겁니다. 그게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시는 돕는 배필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 인간으로서, 하나님 외 인간으로서 내 일평생 내 옆에서 나와 함께 살면서, 나와 함께 사랑하면서 살면서 나를 도와줄 배필을 돕는 배필이라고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냥 결혼하지 않고 무슨 상담가라든지 의사라든지 무슨 이거 비서 이런 얘기가 아닌 것이야. 돕는 배필. 이것은 뭐냐면 배우자를 말하는 거야. 일평생 나하고 하나님 앞에 사랑하면서, 예, 살아가는 사람이죠. 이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그 십자가의 사랑이 반드시 알아야 돼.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만 나의 허물, 부족함을 다 덮을 수가 있는 바로 그 사람. 예, 허물을 볼 때 막 화가 나는 사람이 아니라 허물을 봐도 마음으로 품을 수 있는 십자가의 그 사랑을 아는 사람. 부족한데도 괜찮다고 우리를 서로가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이게 돕는 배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인간은요, 우리 아담을 주님께서 테스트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고 진서, 진서야, 진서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서가 있어야 기분이 아주 기쁨이 넘칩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진서도 잘 들어야 된다. 인간은요, 탁월한 천재성이 하나님 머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능한 하나님의 지혜가 말이에요, 빵빵하게 아담에게 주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새와 들짐승을 다 그 아담 앞에 지나가게 하는데 아담 염소 뭐 쫙 부르는 거야. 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 이 아담 괜찮은데 왜냐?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줬기 때문에 천재성이 머리에 확 있는 것이죠. 하지만은 죄를 지으면 말이에요, 예, 굳어버리는 거야. 예, IQ가 뚝 떨어지는 거야. IQ가 하나님의 IQ 정도 됐다가, 예, 죄를 지으면 IQ가 뚝 떨어져가지고, 예, 100, 120, 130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말이에요, 다시 천재성이 회복이 되면서 말이죠, 기가 막힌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와가지고 세상이 볼 수 없는 걸 보고 세상이 생각할 수 없는 생각을 하면서 세상을 정복하는 자가 되기 때문에 예수를 꼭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 저 진서에게는 천재성의 머리가 있잖아. 얼굴만 봐도 얘는 반짝반짝합니다, 여러분. 그렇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도를 하면요, 우리 하나님이 주신 천재성이 확 살아나면서 세상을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천재적인 머리가 있다 하더라도 아담은요, 인간이에요. 하나님이 아니야. 그냥 부족한 인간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말 천재성이 있다 하더라도 돕는 배필이 꼭 있어야 되는 거야. 진서야, 너 돕는 배필 꼭 가서 기도해야 된다. 왜 그러냐면요, 세상에서 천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루소라는 사람 있잖아요. 루소는 교육론을 갖다가 공부하고 아주 교육론이 중요해요. 하지만 말이죠, 루소가 말이죠, 그 자식 다섯을 갖다가 낳고서 다 고아원에 보냈어. 이런 약점이 있는 거야. 음란의 약점이 있는 거야. 우리가 잘 아는 죄와 벌을 쓴 도스토옙스키 있잖아요. 러시아의 문호죠. 그 사람은 도박에 빠졌어. 천재이라 하더라도 문제가 영을 발견한 저 뉴턴 있죠. 뉴턴은요, 그 인간관계에서 그 부잣집 애들하고 어울리기 위해서 아주 속물처럼 그렇게 돈도 뭐 이렇게 알랑방구 끼고 그러한 약점들이 다 있는 거야. 여러분 있잖아요. 인간은요, 약점이 다 있는 게 그 인간이야. 거기에 뭐가 딱 들어갈 때 운 좋게 돼? 하정이 그 속물이 어떻게 걸물이 되는 이유는 뭐냐? 거기에 좋은 뭐야, 배우자를 만나야 되는 거야.
그 속물을 다 품을 수 있는, 십자가의 그 사랑을 품을 수 있는 십자가의 그 여자를 만나야 돼. 그 남자를 만나야 돼. 그렇게 되면 서로가 서로를 갖다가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어주면서 거기에서 말이죠. 네, 하나님 앞에서 그 창조적인 그 지혜와 능력이 폭발되면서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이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떻게 아담에게 돕는 배필 하와를 만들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셨다는 거야. 이야, 여자는요 재료가 달라. 여자는 재료가 말이죠, 흙이 아니야. 우리 아담은, 남자는 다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여자는요 뭘로 만들었어요? 아담의 갈비뼈 있죠. 본, 예, 본. 하나님이 만드신 그 아담의 갈비뼈, 그걸로 만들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말이죠, 재료가 달라. 귀한 거야. 여자는 귀하게 여겨야 돼. 그래서 배우자 여자를, 자기 아내를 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야. 왜 또 귀하게 여겨야 되느냐? 많은 뼈 중에서 왜 갈빗대를 뽑았냐 이거야. 갈빗대, 갈빗대는 뭘까요? 우리의 오장육부, 특별히 심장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내는요, 남편이 귀하게, 재료도 다르지만은요, 그 자기의 심장처럼 귀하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에 우리 그 아내는 남편에도 사랑을 받으면서 행복해지고 부부가 뭐 하나 되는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갈빗대를 다 뽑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말이죠, 우리 성경에 있죠, 고린도전서에 써 있어요. 제가 찾아봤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에 7절에 보면은 남편 3장 7절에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약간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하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귀히 여겨라. 예, 더 연약한 것이란 거야. 아이고, 그거 뭐 사람 똑같이 안 그런 거야. 여자는 더 연약한 그릇이야. 쉽게 상처를 받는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귀히 여기고 보호해주고 사랑해줘야 되고 자기의 심장만큼 정말 사랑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 돕는 배필이 뭐예요? 돕는 배필. 그것은 인간은요, 천재성이 있다 하더라도 능력이 많다 하더라도 무슨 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하더라도 뭐예요? 혼자 인간이 있을 때는 부족하다는 거야. 그 부족함이 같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기 위해서 우리는 꼭 누가 있어야 돼? 배우자가 필요하다는 거야. 본인이 혼자서 자기 약점이 안 보이는 거야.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이, 예? 그 약점을 보면서도 탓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고 그것을 감싸주면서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온전히 조언할 수 있는 그런 배우자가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사랑으로 얘기하니까 그걸 알고 깨닫게 되고 고치려고 그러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해지면서 우리 하나님이 주신 그 천재성의 능력과 그 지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세상에 큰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돕는 배필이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어떤 사람을 배우자를 만나야 돼? 딱 나를 사랑하는 거 그거 갖고는 안 돼. 나를 사랑하는데 나의 약점과 허물과 죄를 갖다가 품어줄 수 있는 그 사람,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근데 그냥 내가 아, 저 사람인가 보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여기 보니까 배우자는요, 하나님이 그를 이끌고 오시더라고요. 아담에게 하와를 이끌어 오셨어요. 하나님이 이끌어 오는 거야. 진석이 이끌어 오는 거야. 그래서 딱 보는 거야. 이 사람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준 사람이야. 그걸 알 때까지는요, 결정 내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돕는 배필. 오늘 귀한 은혜를 같이 나눴습니다. God bless you. 할렐루야.